자, 유튜브 뽀팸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자 십삼만 달성됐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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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십삼만 이벤트는 또 역시 똑같습니다. 문화상품권 오십 장을 오십 분께 선물 드릴 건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십삼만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약투라고, 제가 약을 쓴 적이 있다 하는 그런 약투라는 그런 컨텐츠로 해가지고 밝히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제가 이제 예전에도 한번 방송에서 말했잖아요. 제가 전공이 사 년 동안 보디빌딩 전공했다고. 미스터 인천을 준비를 좀 하다가 어깨가 다쳐가지고 못했단 말이야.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가 있냐면 약을 뭐 섭취하시거나 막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뭐 스테로이드라는 그런 이제 약인데 뭐 성장 호르몬도 맞으시는 분들이 있고, 근데 사실 밥을 먹고 살려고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이제 성공하려고 하는 건데 스테로이드 자체가 정말 몸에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저는 한 번도 안 맞아봤죠. 저는 실제로 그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보디빌딩 자격증이 있어요. 스테로이드 제 성분이 포함된 약들을 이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바르는 것들 있잖아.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근데 스테로이드 제라고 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게 있냐면 운동을 하지 않고도 근육이 생기게 해요. 실제로 그 연구 결과 스테로이드 제만 맞으면 운동을 안 해도 몸에 근육이 생겨. 근데 그 스테로이드제를 맞으면서 운동을 하면 더 생기겠죠? 스테로이드제를 맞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 년 동안 이제 전공을 보디빌딩 뭐 방법론부터 시작해서 다 배웠단 말이야. 입상을 하려면 몸이 좋아야 되죠. 남들보다 몸을 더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벤치프레스를 백 킬로그램를 들어요. 근데 백 킬로그램를 드는 사람이 스테로이드제를 투여를 하면 백오십 킬로그램를 들게 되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암암리에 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 들으면서 저는 미리 포기를 했죠. 멋있어 보이고 근육도 많은데 부작용들이 진짜 심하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 뭐가 이슈냐면 이제 약투라고 해서 제가 스테로이드제를 맞았습니다, 아니면 지금 현재 맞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뭐 이런 거를 말을 하는 거지. 그런데 정말 나쁜 게 뭐냐면 이 약을 공급받는 곳이 불법이에요. 이 약을 투여할 때 약사나 뭐 이제 병원에서 이렇게 처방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불법으로 약을 파는 사람들한테 약을 사서 투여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게 더 나쁜 게 뭐냐면 되게 친한 뭐 트레이너 분이 뭐 약을 강요를 한 거야. 뭐 약 먹으면 훨씬 좋아진다, 약을 맞으면 되게 좋아진다 해서 실제로 약을 먹고 부작용이 막 생기는 거야. 어 그리고 뭐를 맞냐면 회원들 쉐이크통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 거야, 몰래. 그거는 뭐야, 정말 나쁜 행동이잖아요. 그래도 제가 또 보디빌딩을 전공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정말 위험한 행동이잖아요.
어, 범죄가 성립을 한, 할지는 모르겠지만 나 말도 안 되는 행동이잖아요. 저 이제 약간 그런 거잖아. 사회의 뒷면, 그러니까 중독이 되는 것보다는 그게 있어. 약을 투여하면은 몸이 좋아지고 이러다가 약을 투여하지 않으면 몸이 내가 하는 것만큼 안 좋아지니까 더 하게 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한 뭐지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는 걸 본인은 몇 달 만에 이제 그 약을 투여하고 이제 하실 수, 할 수가 있으니까. 아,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제가 하려고 했던 직업이다 보니까 전공을 한 사람으로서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